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사십오 문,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은 무엇입니까? 제사십오 답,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부터는 예고해드린 대로 십 계명의 각 계명들을 각 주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계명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이 소요리 문답 제사십육 문, 사십칠 문, 사십팔 문이 바로 이 일 계명과 관련된 내용들을 담아내고 있는 문답들입니다. 그러면 이 문답들을 기준해서 그 핵심 내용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계명의 제일 계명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아주 기초적인 요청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사십육 문이 이를 다루고 있는데요. 제일 계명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참된 하나님이 되시는 것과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인정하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혹 누가 어, 하나님도 다른 신들이 있다라는 것을 제일 계명이 인정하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그러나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영적인 존재들이 더러 있지만 참되고 지존하신 하나님, 그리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니 하나님 앞에서 다른 헛된 것을 두지도 말고 만들지도 말고 취하지도 말고 쫓지도 말라 하신 말씀이 바로 이 일 계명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실을 알고 인정하고 고백만 할 것이 아니라 그 고백에 상응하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행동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문답은 사실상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이 고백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 고백에 상응하는 경배와 찬송과 영화를 하나님께 드릴 때라야 제일 계명을 비로소 지키는 것임을 가르쳐줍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경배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는다면 그 순간에 우리는 일 계명을 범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을 다루는 것이 사십칠 문입니다. 이 사십칠 문에는 제일 계명을 통해서 금지하신 요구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제일 계명이 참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부인하거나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을 금지할 뿐만 아니라 오직 그분에게만 합당한 경배와 영광을 다른 어떤 것에 주는 것을 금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든지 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고 또 즐거워하고 거기서 얻는 만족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바로 이 일 계명을 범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 사십팔 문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처럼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나 외라는 말의 영어 원문에는 before me 라고 적혀 있는데 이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라는 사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시다. 의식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때만 이 코람데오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는 벌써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앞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섬기며 그 하나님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순간 우리를 놓치지 않고 지켜보신다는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부담거리가 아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모든 순간 감찰하시고 지켜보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쥐잡듯 잡으시려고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시거든요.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헛된 것에 넘어지고 그래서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질까봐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고요. 또 거기에 빠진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제일 계명을 통해서 너 나만 바라봐. 그것이 너희에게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거야. 후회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명령해 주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서 제일 계명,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이라는 이 코람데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며 찬양하며 하나님만 기뻐하는 그런 인생 살아내시는 그런 복된 인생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삶 함께 살아내기를 다짐하면서 우리 서로 화이팅으로 오늘 하루를 또 이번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